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카카오 기업 리포트입니다. 카카오가 콘텐츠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23일 열린 이프카카오 행사에서 카톡 개편안을 공개했으며 핵심은 첫 번째 탭을 피드 중심으로 바꾸고 셋째 탭에 숏폼을 추가하는 등 콘텐츠 소비 확대를 위한 변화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체류 시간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며 4분기부터는 신규 숏폼 광고가 매출 성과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AI 기능 도입도 예정되어 있지만 현재는 추천과 알람 수준에 머물러 경쟁력 확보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광고 매출 성장 가능성을 반영해 2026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4.7% 상향했고 글로벌 플랫폼 업체 대비 할인율을 감안하여 목표 주가를 78,000원으로 16.4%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 의견도 buy로 변경하였으며 단기적인 AI 경쟁력은 제한적일 수 있으나 콘텐츠 중심 개편 효과가 향후 실적 개선에 의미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